한국 여성 최초로 히말라야 8000m 14좌에 모두 오른 청주대학교 출신의 고미영 씨가 얼마 전에 지난 6일이었죠. 남미 최고봉 아칸코가 등정에 성공을 했다는 소식이 있었는데요. 이번에 소개될 이분들도 대단한 산악인들이십니다. 예.
네, 바로 충북 등산학교 원정대인데요. 얼마 전에 이 동방의 알프스라고 불리는 해발 5,362m의 중국 사천성 헌터봉 등정을 했다고 하거든요. 위험천만한 고비를 몇 차례나 넘기면서 끝내 등정에 성공했다고 하는데 그들의 아름다운 도전기 함께 확인해 보시죠.
중국 사천성의 헌터봉, 한 번도 시도되지 않은 루트를 개척하기 위해 힘겨운 첫 발을 내딛는 사람들이 있다. 그 누가 강요하지 않아도 단지 올라야 된다는 생각에.
선배님이 얘기했잖아요. 산에 가는 건 마약이라고.
얼음과 암벽, 차가운 눈을 헤치며 그들은 걷고 또 걷는다.
일어나자. 네? 알겠습니다. 12시에. 생각이 안 나요. 생각이 없어. 그냥 가는 거죠.
생사의 고비를 넘기며 자신의 한계에 도전한 충북 등산학교 원정대 3인방. 그들의 거침없는 발걸음을 함께 따라가 보자. 이번 등의 목적지는 스쿠냥산의 헌터봉. 중국에서도 험준한 산악지대이며 해발 4,500m가 넘는 험준한 파랑산 고개를 넘어야만 갈 수 있다. 아름다운 절경을 자랑하는 파랑산. 하지만 8시간이 넘는 차량 운행에 3명의 대원은 이미 지칠 대로 지쳐있다. 고개 정상에서 만난 한 노점상. 인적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는 이곳에 노점상이 있다는 것이 참으로 신기하기만 하다. 참새꼬치로 요기를 하고 다시 길을 떠나는 대원들. 드디어 모습을 드러낸 스쿠냥산. 세계 자연유산으로 선정될 만큼 잘 보존되어 있지만 깎아지른 듯한 절벽은 사람들의 접근을 거부하는 듯하다. 고산지대다 보니 출발부터 가벼워야 할 몸은 이미 천근만근 무겁기만 하고.
뭣도 모르고 왔어요.
이제까지 헌터봉 동계 등정 기록은 전무한 상태. 더군다나 이번 등반은 길을 새로이 개척해 나가야만 한다. 그만큼 강한 의지가 필요한데, 그러나 마치 대원들에게 도전이라도 하듯 가로막고 서 있는 거대한 빙벽, 첫 관문부터 만만치 않다. 세 명으로 구성된 원정대의 힘겨운 발걸음을 더욱 힘들게 하는 건 다름 아닌 30kg에 육박하는 배낭 무게.
첫 번째 관문 빙벽을 넘자 드디어 이번 등반 루트인 헌터봉이 수줍은 듯 얼굴을 내민다. 하지만 기쁨도 잠시, 첫 해외 등정인지라 고산병으로 고생하는 김용철 대원. 앞으로의 등정이 얼마나 험난할 것인지를 암시하는 듯하다.
울었어.
다시 힘을 내어 발걸음을 옮겨보지만 등반 대장 역시 한 걸음 내딛기가 힘들기만 하다.
준비가 <laughs> 부족해갖고 지금 다리에 펌핑이 와가지고 엄청 힘듭니다 지금. 그리고 우리 막내 용철이도 지금 고수가 완전히 적응이 안 돼가지고 많이 힘든 것 같습니다.
그러나 예정대로 등정하기 위해서는 한시라도 빨리 서둘러 가야 한다. 고산병과 피로가 그들을 괴롭히지만 여기서 멈추게 되면 더욱 힘들어지기 때문이다.
생각이 안 나요.
생각이 없어.
그냥 가는 거죠.
결국 헌터봉이 보이는 산 아래서 비박을 하기로 한 원정대. 일부 장비를 내려놓고 짐을 조금 덜어낸 뒤 첫날 밤 보낼 준비를 한다.
지금 내일 등반할 장비를 미리 갖다 놓고 지금 베이스를 귀환합니다. 그러면서 장비도 미리 갖다 대포를 시키면서 고소적응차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내일 필요한 장비만 내려놓고.
장비를 정리하고 잠시 휴식을 갖는 대원들, 얼굴이 말이 아니다.
응. 좀 쉬었다가, 네.
안 돼 보이긴 하다, 얼굴이.
쉬었다가 이제 비박지 좀 정리 좀 하죠.
마땅한 텐트 하나 없이 땅만 고른 채 이곳에서 잠을 자야 하는 대원들. 커다란 바위에 짐과 몸을 묶어 의지한 채 불안한 첫날 밤을 보낸다. 다음 날 아침, 고소 적응도 어느 정도 되었기에 더욱 힘을 내서 등정을 한다. 눈이 쌓여 속력을 낼 수 없는 상황이지만 쉴 틈 없는 그들의 등정이 어느새 새벽까지 계속된다.
여기만 올라가면 다 끝나는 건가? 끝내야 되겠지, 그지? 밤 12시가 넘었는데. 화이팅, 화이팅! 예. 아, Happy New Year다, 참. 와, 남들은 해돋이 구경한다고 또.
중국 사천성 헌터봉에서 새해를 맞는 대원들, 이미 새벽 6시가 넘은 상황 속에서 서로의 목소리를 위안 삼으며 둘째 밤을 보낸다.
잘자.
겨울 칼바람은 더욱 거세게 분다. 새벽 등정에 옷은 찢어져 만신창이가 되고 설상가상 촬영 담당 김웅식 대원은 동상까지 걸린 상황.
동철아, 일어나자. 응?
알겠습니다.
12시에. 어제 다친 데는 괜찮니?
네. 아침 먹으려고요. 네, 어제 저녁에 죽다 살아난 것 같아갖고, 네, 어떻게 올라왔는지 모르겠습니다. 형님들이 다 도와주셨어요. 고맙습니다.
이제 정상이 바로 코앞에 보이는 듯하다. 하지만 지형을 전혀 모르는 상태에서 새로운 루트를 개척해야 하기에 아직도 일말의 불안감을 저버릴 수 없다. 워낙 경사가 심해 생명줄과도 같은 로프에 의존해야만 하는 상황. 다시 재점검하고 단단히 고정시키지만 이마저도 쉬워 보이지 않다.
학교 빠졌어요.
그만 하켄이 빠지고 만 것. 등반대장은 이미 저 아래로 굴러 떨어져 버린 상태.
야, 거기 괜찮겠냐? 괜찮겠어? 아니, 어떻게 학교니까 힘없이 훅 빠지지?
만일 세 명 모두가 한 줄에 의지했었다면 무게를 이기지 못해 모두 위험에 빠질 수 있었던 순간. 위험천만했던 빙벽을 무사히 통과했지만 이번에는 정상 바로 밑에서 직각의 날카로운 암벽이 기다리고 있다.
좌우에 보이는 게 정상인 것 같아.
아무도 이곳에 오를 거라고 장담하지 못했지만 수많은 고난을 이겨내고 세 명의 대원들은 그렇게 정상에 올랐다. 그리고 새로운 역사를 만들었다.
힘들어도 이를 악물고 함으로써 이제 또 나를 또 극복하고 자신을 다시 한번 또 되새기는 거, 그거 때문에 자꾸 산에 오는 것 같습니다.
나를 극복하고 자신을 되새기는 길을 걸어 행복하다는 그들. 정상을 향한 그들의 끊임없는 건 앞으로도 계속될 것이다.
고산병에 걸리고 동산까지 걸려가면서 저 고생을 하면서 왜 산에 오르나 좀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네. 네.
근데 마지막에 정상에 선 모습을 보니까 조금은 그 심정을 이해할 수도 있을 것 같았습니다. 예.
네, 아까 대원 중에 한 분이 자기를 극복하기 위해 산을 오른다고 하셨는데요.
네.
이 아무도 가지 않은 길을 개척해서 그것도 산을 또 등정에 성공을 하셨으니까 그 짜릿함과 기쁨이 더하실 것 같아요.
이번에 원정대가 등정한 그 길이요, 충북 클라이밍 루트라는 이름이 붙여졌다고 합니다. 정말 자랑스럽지 않습니까?
네.
오늘 잠시 뒤에 이 원정대를 모시고 자세한 얘기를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시고요. 네, 조금 전에 중국 사천성 헌터봉 등반에 성공한 원정대를 화면으로 만나보셨지 않습니까?
네.
저희가 그 주인공 두 분을 이 자리에 모셨습니다. 만나보시죠. 충북 등산학교 헌터봉 원정대 김권래 등반대장님 나오셨고요. 김용철 대원님 함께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세요.
네. 조금 전에 화면에서도 봤지만 정말 많은 역경과 고난 속에서 등정에 성공을 하셨어요.
예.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두 분 소감을 먼저 한번 들어보고 싶습니다.
먼저 대장님께서 소감을 말씀해 주시죠.
네.
예, 훌륭하신 선배님하고 멋진 후배하고 같이 새해 첫날 정상에 아무 사고 없이 쓴 게 무엇보다 기쁘고요.
네.
사실 서로 손발도 맞춰볼 시간도 없었는데 계획대로 한치의 오차도 없이 그냥 딱 맞아떨어졌거든요. 너무 기분이 좋았어요.
와. 네.
그러니까 멋진 후배는 옆에 계신 김용철 대원님이시죠.
네, 그렇습니다.
<laughs> 김용철 대원께서는 어떤 소감이십니까?
예, 저는 이번이 해외 원정이 처음이었습니다. 예, 처음에 또 선배님들하고 이게 좋은 산을 가서 등정을 해서 너무 기분이 좋았거든요.
네. 예.
네.
예, 정말 뜻밖이었습니다.
예.
극적인 게 너무 많았고요.
예.
네.
예, 예. 살아서 돌아온 게 더.
아직도 믿겨지시지 않으신 것 같아요.
<laughs> 예.
<laughs> 살아서 돌아온 게 놀라우시다고 하시는데요.
예.
네.
지구상에 산 참 많지 않습니까? 예. 그런데 중국 사천성 헌터봉을 이번에 정하셨단 말이죠. 왜 헌터봉을 공략하실 생각을 하신 겁니까?
중국 사천성 쓰꾸냥산구는 너무 아름답습니다. 동방의 알프스라고 하거든요.
예.
그리고 여기서는 이국 말리지만 이틀이면 산 아래 베이스까지 갈 수 있는 지리적 요건이 좋습니다.
예.
그래서 헌터봉을 정하게 됐습니다.
예.
네.
일단 도전해 볼 만한 산이다, 이런 말씀이신데, 김용철 대원님, 이 헌터봉은 겨울에는 오르지 않는 산이면서요.
예. 예. 오를 수도 있는데 아직까지 누가 시험하거나 도전해보지 않았던 것 같아요.
예. 아,
그래서 저희들이 동계 이번에 처음 오른 것 같습니다.
예.
예.
네.
예.
네, 그런데 이번 등반을 하시다가 촬영을 하시던 김웅식 씨가 동상에도 걸리고 여러 가지 힘드셨다고 하는데요.
네.
지금은 좀 어떠신가요?
좀 괜찮으신가요?
네, 많이 좋아졌습니다. 많이 이제 걱정할 정도 큰 동상은 아니지만, 8,000m 고봉 등반도 여러 번 다녀왔고 한데 이번 같은 경우는 처음이라고 합니다.
예.
많이 고생을 하셨습니다.
예.
그러니까 막 20시간씩 등반을 하고 나서 자다가 일어나 보면 또 카메라 이렇게 잡고 계시고 진짜 좋은 영상을 담기 위해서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네.
저희가 <clears throat> 화면에서 김권래 대장님하고 김용철 대원님 두 분이 계속 나왔는데 사실은 그 카메라를 잡고 계신 분이 바로
예. 예. 그렇죠. 그 선배님이죠.
그렇죠. 예.
그렇죠, 그죠?
큰형이.
네.
그러니까 멋진 장면을 화면에 담으시려고 하시다 보니까 좀 더 추위에 많이 노출되고 그러셨던 것 같아요.
예, 예, 그렇죠.
예.
예, 알겠습니다. 보통 이런 큰 산을 등반할 때는 좀 장비도 많고요. 우리가 흔히 화면에서 보는 경우는 셀파도 많이 동원이 되고 하는데 어떤 인력이나 인력 없이, 다른 인력 없이 모든 장비를 직접 세 분이서 가지고서 오르셨다고 들었거든요. 이렇게 가능한 겁니까, 이런 등반이?
예, 그렇죠. 그런 등반 방식 중에 한 가지인데 그걸 갖다가 알파인 스타일이라고 합니다.
예.
산 대상지에 따라서 등반 방식도 달리 해야 되고 또 대상지는 자기 등반 능력이나 장비나 경험, 기타 등등에 따라서 등반 대상지를 정합니다.
예. 아.
여기 헌터봉 같은 경우는 오히려
그런데 일반 산도 아니고요. 그러니까 헌터봉과 같은 그런 산을 오르시려면 보통 체력으로는 힘드실 것 같거든요.
예.
그래서 평소에 체력 관리는 어떻게 하셨는지, 또 따로 어떤 훈련을 하신 게 있는지 그 준비 과정에 대해서 좀 듣고 싶네요.
합숙 훈련 하시고 막 그러셨나요?
그렇진 않고요.
예.
사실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서로 등반 한번 해볼 기회가 없었습니다.
예.
근데 보통 산에 전문을 다니는 사람은 자기가 알아서 체력 관리를 하는데 저 같은 경우는 회사 체력 단련실에서 보통 하루 2시간 정도 운동을 하고요.
예.
주말이면 어김없이 산에 가고 그걸로 다 이렇게 대체를 합니다.
체력 관리는 직장생활 하시면서 틈틈이 각자 알아서 하신
네, 그렇죠.
그렇죠.
거네요, 그러면?
예, 여기
예, 예.
김용철, 예.
예.
같은 경우는 클라이밍 센터 가서 운동하고.
예. 예.
예. 저 같은 경우는 전 주말마다 암릉 등반을 실시했습니다.
예. 좀 더 쉽게 표현하시면은?
예, 예. 아, 쉽게 얘기하면은, 워킹도 포함되고, 암벽도 하고, 예, 줄을 이용해서, 예, 그래서 등반을 해서 체력을 좀 비축을 했습니다.
예. 아. 예.
<laughs>
예.
네.
그 화면을 보니까 아까 빙벽도 있었고요. 또 바위벽도 있었는데 이런 등반을 토탈 클라이밍이라고 부른다면서요.
예.
저도 오늘 처음 알았는데 이거 좀 자세히 좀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이번에 저희들이 이게 토탈 클라이밍이라고 한 것은요. 우선은 초반에 저희들이 워킹을 했고요.
예.
그리고 얼음을 만났을 때 빙벽 등반을 또 실시를 했고, 이동 중에 이제 또 설상을 그러니까 눈을 만났을 때 이제 설상 훈련을 했거든요.
예.
그리고 도중도중에 이제 비박 훈련도 하고, 비박을 해가면서 또 오르면서 또 이제 암벽 등반까지 했거든요.
예.
이런 게 모든 게 어려운 것들이 많아요.
예.
그런 걸 해서 종합적으로 했기 때문에 이제 토탈 클라이밍이라고.
그래서 성공을 하셨습니다. 예.
그렇군요. 근데 만들어진 길을 간 것도 아니고 새로 길을 개척하면서 그것도 또 무거운 장비들을 들고 가셨단 말이에요.
예.
여러 가지 애로사항들이 있으셨을 것 같은데 어떤 것들이 있었을까요?
화면 보니까 정말 고생 많이 하신 것 같더라고요.
네.
예.
다리도 다치셨어요.
어땠습니까?
<laughs>
저 같은 경우는 사실 작년 6월에도 그 짝에 거기서 한 이틀 정도 더 가면 동티벳 쪽에 자진자보라는 데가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거기 산악회 회원들하고 가서 신루트를 냈는데 그때 발목을 좀 다쳤거든요. 그래서 하체 운동을 별 못해가지고 다리에 많이 무리가 가가지고 고생을 했죠. 거기다 또 짐도 많이 메고 가야 되고 막 20시간씩 등반도 해야 되고 밥 안 먹고 막 많이 좀 저 같은 경우도 힘들었습니다.
예. 예. 저렇게 험한 산을 말이죠. 묵묵히 오르지 않습니까? 고생하면서.
네.
어떤 매력이 있기 때문에, 산에 뭔가 매력이 있기 때문에, 등반 자체에 뭔가 즐거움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오르시는 게 아닌가 싶은데, 어떤 매력이 이 등반에 있습니까? 대장님께서 먼저 말씀을 해주실까요?
저도 사실은 아직 <laughs> 잘은 모르는데 먼저 락클라이밍을 하든 빙벽을 하든 워킹을 하든 해외 원정을 가든 대자연과 같이 할 수 있다는 그게 좋고요.
예.
거기 가서 거기에는 비바람도 있고 눈사태, 낙석, 그리고 강인한 체력이 어떠한 스포츠보다 익스트림한데요.
예.
사실은 그 내면에 철학적인 게 없으면은 산에 오를 수 없습니다.
네.
예. 저희가 보니까 이번에 큰 등정을 성공하셨는데, 이번 사천성 헌터봉 등정 말고 또 올해 계획, 어떤 직지봉 원정이 또 준비되어 있다고 들었거든요.
예.
그 얘기 좀 간단하게 해주시죠.
사실 작년에 <laughs> 직지원정대 등반대장으로 청주 시민들의 염원을 안고 갔는데 거기에도 실패를 했습니다.
예.
너무 늦게 가가지고 눈과 뭐 모든 게 여건이 안 맞아 빙하가 무너지고 해가지고 제대로 하도 못하고 돌아왔거든요. 네, 올해는 6월 1일부터 33일간 계획이 돼 있습니다.
예.
근데 이제 여건이 되면은 가고 싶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올해 그 등정 계획 꼭 성공하시기를 저희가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충북등산학교 헌터 원정대 김권래 등반대장님 그리고 김용철.